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정주행 시리즈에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제 고난주간의 넷째 날이 됐습니다. 고난주간의 넷째 날, 우리 가상칠언 중에서도 예수님의 네 번째 말씀 우리 같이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제가 같이 공유해드린 화면에 넷째 날 말씀이 왜 보이질 않을까요? 제 화면에서는 네. 자, 이렇게 우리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네 번째 말씀은 오늘 화면에 나와 있는 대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리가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 중 하나이죠. 근데 하지만 이 말은 가장 중요한 말씀 중 하나입니다. 십자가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말씀이 보여주는 그대로 십자가에서 이와 같이 철저하게 절규하셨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할 때 꼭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십자가형은 그다지 아름답고 고상한 죽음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죽는 형태로만 본다면 십자가보다 훨씬 극적으로, 그리고 또 때로는 어떤 영화나 연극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아름답기까지 느껴질 만한 그런 죽음들은 많습니다. 이 십자가형은요, 그런 죽음이 아니라 끔찍한 죽음이었습니다. 얼마나 끔찍한 죽음이었는지 예수님의 절규를 통해서도 우리는 분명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까지 끔찍하게 죽으셨을까요?
이 로마 당시 십자가는요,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사회적으로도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이중으로 저주를 받았다고 합니다. 사회적으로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을 조롱하고 또 침뱉고 욕하는 게 그들 나름대로의 오락처럼 여겨질 정도로 그렇게 조롱을 했다고 합니다. 종교적으로도 십자가에 달린 자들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라고 신명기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은 자들이 받는 가장 극심하고 치욕스러운 형벌, 그것이 바로 십자가였다라는 거죠. 성경은 인간은 모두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죄 아래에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는 죄 아래, 죄 밑에 깔려있는 자들입니다. 죄에 깔려서 옴짝달싹 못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하지만 자기 스스로를 정말 죄인처럼 여기면서 사는 사람들은 있느냐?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자신을 죄인으로 여기지 않는 오만한 모습이 그야말로 최악의 죄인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어떤 갈등이 일어나면요, 항상 자신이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자신이 옳은 편이고 남은 틀리기를 바랍니다. 죄인인데 자신들이 옳은 줄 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죄에 포로된 상태, 죄 아래에 있는 상태, 죄에 잡혀있는 상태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요? 그 죄인들이 받아야 하는 게 바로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 끔찍한 십자가 형벌입니다. 조롱당하고 수치당하고 사회적으로 매장되고 가장 창피를 당해야 되는 겁니다. 모두가 있는 앞에서 실패와 틀렸음을 조롱받아야 되는 겁니다. 벌레같이 여겨지고 목숨도 빼앗겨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죄인들이 당해야 되는 십자가 형벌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우리가 아닌 예수님이 지금 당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죄 아래 깔렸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죄의 포로가 되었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죄의 모든 수치를 받는 자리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죄를 뒤집어 쓰셨어요. 그렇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고백은 예수님께서 자신과 죄인된 우리를 완전히 동일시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완전한 의인인 예수님이 나와 완전 똑같은 죄인이 되셨다라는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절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완전히 동일시 여기셨습니다. 나와 동일해지셨습니다. 죄인된 내 몸을 예수님이 가져가셨습니다. 죄인된 나와 하나 되었습니다. 그때 나올 수 있는 고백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고백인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 몸을 자신의 몸과 같이 여기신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의 몸을 자신의 몸으로 여기고 사랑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의 실체가 여기 십자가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이 일은요, 예수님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진정한 의인이기 때문에 죄의 결박을 깨트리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의 이 말씀에서 우리를 죄와 율법의 사슬에서 온전히 해방하신, 우리와 완전히 동일시 되신, 나와 한 몸 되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묵상하고 만나게 됩니다. 그것을 묵상하고 나와 한 몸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것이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유일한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넷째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남기신 네 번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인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도대체 왜 그런 고백을 하셨고 어떻게 그런 고백을 하실 수 있는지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것이 바로 죄인된 우리가 했어야 될 고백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 고백을 하셨다라는 것은 죄인된 우리와 완전히 똑같아지셨고 우리를 동일시 여기셨고 예수님이 죄를 뒤집어 쓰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를 율법과 죄의 사슬에서 건지시기 위하여 그 극심한 고통을 당하셨고 죄인들이 당해야 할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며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했어야 될 고백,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고백을 예수님이 대신 직접 해주셨다라는 것, 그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같이 넷째 날 묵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기도 제목 있으시면 기도 제목 올려주시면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여러분 고난주간의 넷째 날을 하나님 앞에 묵상하면서 잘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악은 잠깐 틀어놓고 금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 제목 올려주셨는데요. 한번 같이 읽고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랫동안 뚫고 가야 하는 길을 인간적 요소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안에서 믿음과 또 저에게 주어진 사명을 잊지 않고 또 잃지 않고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더 나아가서 구속하심으로 하늘의 보좌로 또 종말의 심판으로 나아가신 것처럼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꼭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제 또 며칠 전부터 기도 제목을 올려주시는데요. 어렵고 힘든 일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있지만 내 옆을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걸어가고 계신 그 주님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발견할 때 우리도 때로는 쉽지 않지만 어려운 길이지만 그 길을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용기와 그런 힘이 오늘 하루 동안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